안녕하세요. 원엔드입니다. 아우디 2월 프로모션은 감히 수입 3사 중 가장 GOAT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월에도 할인율이 좋았던 A6 25년식 차량이 2월에는 무려 6%나 더 높아져 financial 22%, 현금 및 타사 20%라는 역대급 할인율을 선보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Q3 24년식 차량도 전월 대비 6%나 올랐고 연식 변경된 Q7, Q8 차량도 본격 프로모션을 시작했으니 2월에는 꼭 놓치지 말고 해당 차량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지금 안내드리는 프로모션은 기본 프로모션이며 재구매 및 trade-in, 법인 할인이 가능한 차량은 별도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개별 문의를 통해 정확한 조건을 상담받아 보세요. 그럼 아우디 2월 프로모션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A3를 살펴보겠습니다. 25년식은 할인 대상에 포함되지 않아 23년식과 24년식만 안내드립니다. 23년식 A3는 financial 15%, 현금 및 타사 13% 할인, 24년식 A3는 financial 13%, 현금 및 타사 11% 할인입니다. 다음은 A4입니다. A4 23년식은 financial 17%, 현금 및 타사 15%, 24년식도 마찬가지로 financial 17%, 현금 및 타사 15% 할인이며 23년식은 전월 대비 financial 1%, 현금 및 타사 2%씩 올랐고 24년식은 전월 대비 financial 2%, 현금 및 타사 3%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A5입니다. 23년식 A5는 financial 19%, 현금 및 타사 17% 할인, 24년식 A5는 financial 18%, 현금 및 타사 16%, 24년식 A5 스포트백도 마찬가지로 financial 18%, 현금 및 타사 16% 할인이며 23년식 A5는 전월 대비 3%씩 할인율이 올랐고 24년식 A5도 3%씩, 24년식 A5 스포트백도 3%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A6입니다. 23년식 A6는 financial 25%, 현금 및 타사 23% 할인, 24년식 A6는 financial 22%, 현금 및 타사 20% 할인, 25년식 A6 또한 financial 22%, 현금 및 타사 20% 할인이며 A6는 23년식, 24년식, 25년식 모두 전월 대비 7%씩 할인율이 대폭 올랐습니다. 다음은 A7입니다. 23년식 A7은 financial 20%, 현금 및 타사 18% 할인, 24년식 A7은 financial 16%, 현금 및 타사 14%, 25년식 A7은 financial 13%, 현금 및 타사 11% 할인이며 23년식 A7은 전월 대비 financial 4%씩, 현금 및 타사 5%씩 올랐고 24년식 A7은 financial 2%씩, 현금 및 타사 3%씩, 25년식 A7은 7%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A8입니다. 23년식 A8은 디젤 및 가솔린 모델 모두 financial 20%, 현금 및 타사 구매 18% 할인이며 전체적으로 전월 대비 financial 1%씩, 현금 및 타사 구매 2%씩 할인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Q3입니다. 24년식 Q3는 financial 21%, 현금 및 타사 19% 할인, 25년식 Q3는 financial 18%, 현금 및 타사 16% 할인이며 24년식 Q3는 전월 대비 전체적으로 6%씩 올랐고 25년식 Q3는 전월 대비 전체적으로 3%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Q4입니다. Q4 e-tron은 financial 23%, 현금 및 타사 21% 할인이며 25년식 Q4 e-tron은 전월 대비 전체적으로 2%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Q5입니다. 23년식 Q5 디젤은 financial 20%, 현금 및 타사 18% 할인, 가솔린 모델 또한 financial 20%, 현금 및 타사 18% 할인, 24년식 Q5 디젤은 financial 14%, 현금 및 타사 12% 할인, 가솔린 모델 또한 financial 14%, 현금 및 타사 12% 할인, 스포트백 모델도 마찬가지로 financial 14%, 현금 및 타사 12% 할인이며 23년식 Q5는 전월 대비 동일하게 5%씩 올랐고 24년식 Q5는 전월 대비 financial 3%씩, 현금 및 타사 4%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Q7입니다. 25년식 Q7은 financial 11%, 현금 및 타사 9% 할인이며 Q7 차량은 전월 대비 financial 4%씩, 현금 및 타사 5%씩 할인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Q8입니다. 25년식 Q8 차량은 2월에 새롭게 할인이 시작된 모델이며 financial 10%, 현금 및 타사 8% 할인입니다. 24년식 Q8 e-tron은 financial 14%, 현금 및 타사 12%, Q8 e-tron 스포트백 또한 financial 14%, 현금 및 타사 12% 할인이며 Q8 e-tron은 전월 대비 financial 1%씩, 현금 및 타사 2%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e-tron GT입니다. 22년식 e-tron GT는 financial 34%, 현금 및 타사 구매 32% 할인, 23년식 e-tron GT는 financial 12%, 현금 및 타사 구매 10% 할인이며 22년식 e-tron GT는 전월 대비 financial 2.5%씩, 현금 및 타사 3.5%씩 올랐고 23년식 e-tron GT는 financial 1%, 현금 및 타사 2%씩 할인율이 올랐습니다. 원엔드가 준비한 아우디 2월 프로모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쉽게도 연식 변경된 A3 차량은 이번 달 할인 대상이 아니지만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Q7과 Q8이 이번 달에 아주 괜찮은 할인율을 보여주었어서 25년식 A3도 곧 만족스러운 할인가로 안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예상되네요. 아우디 2월 할인은 전 차종이 전월 대비 할인율이 오른 만큼 많은 문의로 인해 인기 모델들은 재고가 호로록 빠질 수 있으니 전국 최저가로 출고해드리는 원엔드로 문의주세요. 반드시 만족하실 수 있는 조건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만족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으로 찾아뵙겠습니다.